안녕하세요, 닥터헐크 김경호입니다. 오늘 저에게 질문하러 온 친구가 있어 뭔가 궁금하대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급하게 한번 만들었는데 즉흥적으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본인?
안녕하세요. 김경호 한의원 다니고 있는 박상일이라고 합니다.
어디서 지금 훈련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더 암레슬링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헬스에서는 데드리프트를 하면은 힘이 세진다고들 하는데 혹시 팔씨름에서는 스트렝스를 키우기 위해서 어떤 훈련이 좋은지, 일반적으로 전신의 근력을 강화시킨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전신의 모든 근육을 데드리프트가 강화시킨대. 실제 그러냐? 이것부터 질문이에요?
네, 맞습니다.
저도 이제 바디빌딩을 그래도 나름 30년 동안 아주 줄기차게 선수급적으로는 안 했지만, 데드리프트는 주로 후면 사슬 쪽에, 그러니까 뒤에 햄스트링이랄지 아니면 기립근이랄지 둔근이랄지 이쪽을 좀 더 발달시키기 위해서 하는 동작이어서 후면 사슬 쪽을 좀 더 강화시킬 수 있죠. 보조적으로 전면부도 쓰죠. 후면 사슬이라 후면만 쓸 수는 없잖아요. 후면에 한 80%의 에너지를 모은다면 앞쪽에 근육들도 보조를 해주면서 동작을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강화를 시킬 수는 있다고는 볼 수 있지만, 후면 사슬에 조금 더 위주의 동작들이 이루어지고, 또 이제 팔씨름하고 연결을 해보서 보면 스트랩을 해가지고 우리가 데드리프트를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경우는 전완근의 발달을 거의 포기한 채 등 쪽에 후면 사슬에만 너무 집중한 나머지 팔 쪽의 힘은 조금 더 오히려 강화시키는데 조금 더 그렇게 막 아주 많이 도움이 된다. 스트랩 없이 한다 그러면 그립 힘도 동시에 강화시킬 수 있어서 같이 좀 좋아질 수는 있을 거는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다 좋아진다고 볼 수는 없겠죠, 데드리프트 하나만으로.
그렇다면 팔씨름에서 스트렝스가 강해지는 대표적인 훈련이 있을지.
네. 네, 팔씨름 선수들이 스트렝스 운동으로 바디빌딩식으로 훈련하신 분들도 계시고, 요즘에 좋은 영상들이 많아서 그 영상을 따라 하면서 힘을 기르는 게 많은데, 제 경험을 하자면 스트렝스라는 것은 결국 파워, 힘 자체가 커져야 되잖아요. 힘 자체가 세지려고 하면 내가 하는 동작들의 무게가 늘어나가야 돼요. 그런데 다만 팔씨름에 국한해서 내가 조금 더 힘을 좀 스트렝스를 키우고 싶다라고 한다면 체육관 가서 운동을 하더라도, 피트니스에서 운동하더라도 팔씨름을 자세를 잡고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벤치프레스가 세지고 이두 컬이 세지고 그렇다고 해서 과연 팔씨름이 세진 거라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로우를 해서 내가 조금 더 세지고 당기는 힘이 좋아졌으니까. 근데 우리는 팔씨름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동작이 아니잖아요. 팔씨름은 사이드 쪽으로 넘겨야 되기 때문에 힘의 방향이 또 달라요. 그래서 벤치프레스가 센 사람이 꼭 팔씨름 세다고 볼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해서, 제가 권하는 방법은 항상 어떤 동작을 해도 팔씨름을 내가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서 뭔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바벨 로우를 가지고 내가 팔씨름 운동을 하려면 바벨 로우에 어디를 잡든 잡아서 내 동작이 내가 팔씨름을 구원하는 훅이 들면 훅, top roll이면 top roll 방향으로 힘을 주면서 동작을 해야지 되고요. 그게 또 스트렝스가 커지려면 내가 예를 들어서 오늘은 30kg를 당겼어. 그러면 이제 이게 35kg, 40kg, 45kg, 50kg 이렇게 점점 강해지고 무게를 칠 수 있어야 내 스트렝스가 강해졌다라고 볼 수 있죠. 다만 이제 스트렝스의 개념에서 순간적인 파워도 분명히 있겠지만 우리 또 팔씨름은 특히나 지구력적인 부분도 필요해서 얼마나 유지할 수 있느냐, 그리고 순간 가속도가 얼마나 빠른 속도로 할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서 그 세 가지를 전부 다 같이 훈련을 해야 됩니다.
헬스를 할 때는 펌핑이 최대한 되는 시점까지 운동을 하는데 팔씨름에서 스트렝스를 기를 때 어느 정도의 강도와 반복 횟수로 운동을 하는지 궁금합니다.
팔에 걸린 로딩이 조금 어느 정도인지 궁금한 것 같은데, 근데 목적이 좀 다르죠. 바디빌딩은 사실은 근mass를 키우는, 우리가 일명 말하는 벌크를 키우는 데 목적이 되어 있고, 그에 대해 수많은 과학적 데이터들에 의해서 우리가 보통 말할 때 1RM까지 가기 전에 워밍업 단계에서는 보통 18회 전후 정도로 해서 근mass의 그 성장에 도움이 된다라고 하고, 또 진짜 훈련을 많이 하신 분들은 한 가지 동작을 막 1시간, 2시간 하잖아요. 한 부위만을. 그래서 그분들이 그 방식으로는 뭐 힘도 그 방향으로는 아마 우리 팔씨름 공보다 훨씬 세실 거예요. 그러니까 팔씨름 동작에 힘이 약한 거지 다른 스트렝스는 워낙 강하시죠. 왜? 그쪽으로도 강화를 했으니까. 다만 팔씨름 선수들은 이 벌크를 키우는 데 목적이 아니고 그 매스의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상대를 이기느냐 안 이기느냐가 더 포커스가 되기 때문에 근육 사이즈를 키우려고 너무 목적을 둘 필요는 없어요. 다만 제대로 된 훈련을 하게 되면 근육 사이즈도 늘지요. 홍지승 선수 같은 경우도 예전에 봤을 때보다 팔뚝이 훨씬 굵어졌거든요. 그리고 우리 백성열 선수도 팔뚝이 훨씬 굵어졌고. 근데 굵지 않은데도 강한 친구들이 있어요. 이현준 선수도 그렇지, 뭐 많은 선수들이 뭐 별로 굵지 않은데도 <laughs> 엄청 세잖아요. 그래서 굵게 집착하기보다는 내가 그 아까 말했듯이 힘 자체가 내가 30kg, 40kg, 50kg 어떤 특정 각도의 팔씨름 동작에서 더 강해지는 거를 알아채야 돼요. 그게 올라갔다고 해서 팔씨름에서 실제 경기에서 이길 수 있느냐? 그건 또 두 번째 문제. 다만 제가 해보면 팔씨름 각도에서 훈련을 제대로 해두게 되면 역시나 상대도 버거워하고 내가 이길 수 있는 조건들이 훨씬 더 강해지는 것 같고요. 팔씨름 선수는 너무 사이즈에 집착하기보다는 무게에 좀 더 집착해야 되고요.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말했는데 힘이라는 게 근육 자체, 이렇게 빨간 조직의 육 자체에서 근육 머슬에서 나오기도 하지만 그 근막이랄지 인대나 힘줄이랄지 이런 하얀 조직에 의한, 즉 섬유질 조직이 얼마나 단단하냐로 또 힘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이제 몸이 체구가 좀 작으신 분들은 뭐 인대가 근육이 안 큰데도 인대가 워낙 강화가 되어서 힘이 셀 수도 있고요. 또 어떤 경우는 근육 사이즈가 워낙 훈련을 통해서 사이즈가 커지면서 힘이 세질 수도 있고요. 이 두 가지를 고루 병행적으로 갖고 있는 친구들도 뭐 지승이나 성일이나 이런 친구들은 이 인대나 힘줄, 뭐 그다음에 근육 자체도 다 강화가 돼 있어서 뭐 하나만 딱 노릴 수는 없지만 사이즈보다는 힘 자체에 더 집중하면 좋고요. 또 그런 힘 자체에 집중하는 사람들이 옛날에 비해서 레반 같은 경우도 옛날에 체구가 작았잖아요. 근데 지금 엄청 커졌죠. 이게 사이즈가 커지면 또 힘도 세져요. 그건 기본이죠. 일반 레벨에서는 차이가 없지만 프로 레벨에서 보면 체급을 넘기가 사실 쉽지는 않죠. 정말 강한 사람이지만 뭐 70kg급 세계 1인자가 80kg짜리 80kg 세계 1위를 이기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일반 사람 100kg도 이기고 120kg도 이기고 막 그럴 수는 있어요. 70kg 세계 1위는. 그렇지만 또 같은 체급이 아닌 체급의 1인자를 넘어서기는 어려운 것이 그 한계점을 넘어서기는 어렵다. 다만 자기 체격에서 한계점까지는 훈련을 통해서 강해질 수 있습니다. 박상일 군도 훈련하시면 정말 커질 건데 <laughs> 사이즈보다는 일단 힘에 집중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